자, 이제 간단한 문제를 풀어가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 농도 문제는 상태 일에서 상태 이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중요한 게 뭐죠? 첫 번째는 퍼센테이지, 두 번째는 소금의 양, 세 번째는 소금 물의 양이 되겠죠. 양. 역시 여기도 농도, 소금, 양, 소금, 물, 양이 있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겠습니까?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이 있다. 그러면 상태 일은 이십 퍼센트, 소금물은 오백 그램. 이것에 몇 그램의 물을 넣으면 소금물의 양이 추가죠. 추가. X 그램을 넣으면 십육 퍼센트, 십육 퍼센트가 되느냐 하는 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상태 일의 소금의 양, 상태 이의 소금의 양 모르는 정보니까 우리가 이것을 식창출로 돼야 됩니다. 이 문제에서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금의 양이 얼마인지를 먼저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식창출이죠. 식창출. 상태 일에, 자, 상태 일에 뭐죠? 소금양. 자, M. 어떻게 구하면 좋겠습니까? 아까 백 분의 농도는 소금, 물과 소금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백 번째 퍼센테이지 곱하기 소금물이 되겠죠. 백 퍼센테이지 곱하기 소금 물이 될 겁니다. 상태 이, 농도가 주어졌습니다. 농도가 십육 퍼센트이지. 그러면 백분의 십육은 물의 양은 처음에 오백이죠. 뭔지 모르지만 X가 추가됩니다. 소금의 양이 변화가 있을까요? 소금의 양의 변화는 없었습니다. M 그대로 되겠죠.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오백 플러스 X, 소금의 양은 백분의 이십 곱하기 오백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면 됩니다. 삼 번 C 계산. 뭐 미지수가 하나고 전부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쉽겠죠. 다시 한번 백분의 십육은 오백 플러스 x분의 일, 여기에 백분의 이십에 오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계산하기 쉽게 서로 미지수를 왼쪽에 다른 숫자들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했고 분수를 사, 오 이렇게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오, 오, 이십오 나누기 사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경향이 있지만 이쪽에도 오백, 여기도 오백이 있으니까 오백을 건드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오, 오백이 됐습니다. 따라서 x는 사분의 오 빼기 일, 오백이 될 거고 계산을 하게 되면 사분의 오백이 되면서 백이십오, 단위가 뭡니까? 네, 그램입니다. 그램. 이제 마지막으로 해석을 해야죠. 해석. 처음 이십 퍼센트 농도가 십육 퍼센트 농도로 가기 위해서 물 백이십오 그램이 필요하다 라고 말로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을 하죠. 상태 일, 상태 이. 자, 상태 일, 상태 이. 먼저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 전형적으로 오 퍼센트 소금물 이백 그램 있습니다. 몇 그램의 물을 증발시킨다고 했습니다. 증발한다. 증발. 증발. 그러면 이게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증발한다. 그러면 얼마만큼 증발할 것이냐? 그러면 X라고 놓겠죠. 단위는 뭐냐? 그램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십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숨어있는 정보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숨어있는 정보는 여기는 소금 양이 있죠. 소금양. 소금양이 변화했습니까? 같은 소금양이 여기에서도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창출, 소금양 어떻게 합니까? 백분의 오는 물 이백, 소금양 M. 그러면 소금양이 되겠죠. 그래서 M은, 여기서 M은 십 그램입니다. 증발하는 거니까 십 퍼센트다. 그러면 백 번에 십, 소금의 양은 변화가 없죠. M. 증발하는 거니까 이백 빼기 X 그램이 되겠죠. 문제 요거를 풀면 되는 겁니다. 여기 식창출, 그 다음에 수식 계산, 그 다음에 답, 해석. 항상 번호를 이렇게 번호를 매겨야 됩니다. 번호를 매기는 것이 여러분들의 숙제 점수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하면 M이 있죠? 십. 그리고 X를 이제 구하면 되는 겁니다.
예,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간단한 문제를 미리 풀어보았습니다. 자, 답 해석은 어떨까요? 물 백 그램을 증발할 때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 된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어, 이 번하고 같은 어, 종류의 문제니까 여기는 식창출만 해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 번 문제. 자, 처음에 뭐죠? 상태 일. 자, 팔 퍼센트 소금물. 소금은 뭔지 모르죠? 소금 M, 소금물 이백 그램 이렇게 있죠. 그러면 여기서 M을 구할 수 있죠. 자, M. 자, 백분의 팔은 이백 그램의 M 해서 우리가 M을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몇 그램의 물을 증발한다. 물을 증발시키면 십 퍼센트의 소금이 되죠. 여기는 상태 일, 여기는 상태 이가 되겠죠. 십 퍼센트의 소금을 똑같은 것 같은데, 자, 십 퍼센트 소금물. 그러면 여기에 소금이 있을 거고 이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백 번 십은 이백 마이너스 X에 나온 소금이 변하지 않으니까 여기 M 이렇게 적어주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시라고 생각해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의 문제는 이제는 문제가 변형이 됐습니다. 변형이 돼서 이제 상태 일과 상태 이에 어떤 변형이 일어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 퍼센트의 소금물, 소금물 얼마인지 모르겠죠. A. 소금도 얼마인지 모르죠. M 플러스 구 퍼센트의 소금물이 섞여서 몇 퍼센트냐면 육 퍼센트의 소금물 오백 그램이 됩니다. 오백. 소금물 오백 그램.
만들려고 한다. 이때 필요한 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을 구하여라. 이렇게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상태가 두 개의 소금물을 섞어서 육 퍼센트의 소금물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두 가지의 변화가 있죠. 다음은 문제 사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사 번을 보시면, 문제 사 번 보시면 이거는 상태 일과 상태 이의 소금물을 섞는 문제입니다. 소금을 섞는 문제. 자, 이제 일 해석을 해야죠. 해석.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식창출이 쉬워지느냐 어려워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먼저 보면 사 퍼센트의 소금물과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습니다. 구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더니 결과가 육 퍼센트 소금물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숨어있는 정보가 뭐죠? 숨어있는 정보는 소금의 양이죠. 소금의 양. 소금 양입니다. 또 하나가 뭐죠? 소금물, 소금물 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의를 위해서 소금의 양을 A, B, C라고 하고 소금물의 양을 large A, large B, large C라고 합시다. 이게 생각이 쉽게 되겠죠. 자, 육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은 C는 몇 그램이라고 했습니까? 오백 그램이라고 했습니다. 오백 그램. 이때 필요한 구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 문제는, 자, 문제는 B를 구하는 거지만 사실은 숨어있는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숨어있는 정보를 순서대로 우리가 찾아내는 것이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식 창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소금의 양 두 가지를 섞었다 했으니까 small a 더하기 b는 c가 되겠죠. 소금물의 양도 두 가지를 섞었다고 했으니까 large A 플러스 large B는 large C가 되겠죠. 이 두 식을 가지고 지금 우리는 계산을 하게 됩니다. 식 계산을 하죠. 이게 수학이니까. 자, small a는 어떻게 되는 거죠? small a는 백분의 사의 A의 양 더하기 small b는 백분의 구의 B의 양, small c는 백분의 육의 물의 양이 오백이죠. 그 미지수가 뭐, 뭐예요? A, B 두 개입니다. 두 번째 식 A 더하기 B는 C니까 C는 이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오백 그램이 되겠죠. 여기도 그램이고 이쪽도 그램입니다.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 식이 두 개니까 자, 미지수 A, B 두 개가 있죠. 그럼 반드시 방정식, 방정식 두 개가 필요하다. 있습니다. 이제 차후에 이거를 방정식 두 개를 뭐라고 합니까? 연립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연립방정식. 우리말로는 연립방정식. 영어로는 linear algebra. 음, algebra라고 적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도 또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문제가 지금 계수가 A, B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요 두 식을 더하고 빼고 해서 답을 구하도록 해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식에서 맨 앞에 백으로 나눠져 있죠. 그럼 이걸 다 양변에 백을 곱하면 사, 구, 육 곱하기 오백이 나오고 밑에 있는 식이 A 플러스 B는 오백이다. 그래서 계수 비교를 하기 위해서 밑에 있는 식에다가 양변에 사를 곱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사 비 이퀄 사 곱하기 오백이죠. 그래서 첫 식과 둘째 식을 빼면은 A는 없어지고 B는 오 비, 육에서 사를 빼면 이 곱하기 오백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B는 어떻게 되겠죠? 여기 오, 오 없어지니까 이백 그램이 되고 나머지 A는 전체가 오백이니까 A는 C B 해서 삼백 그램이 되겁니다. 숨어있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 해서 우리는 A가 삼백 그램, B가 이백 그램인 걸 알았습니다. 그러면 small a는 뭐죠? 답 해석, 답 해석, 숨어있는 정보.
정보 small a는 백분의 사, large A니까 삼백. 그러면 삼, 사, 십이 그램이죠. B는 백분의 구, 여기는 이백 그램이죠. 그러면 이, 구, 십팔 그램. 그리고 small a 플러스 small b는 C니까 십이 더하기 팔은 삼십 그램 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농도, 두 가지의 농도를 섞었을 때 어떻게 문제를 해고 해결하고 그 안에 숨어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공학도로서 또 앞으로 사회생활 하면서 리더로서 갖춰야 될 중요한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방정식 소금물의 마지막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도 유형은 조금 변형이 되었죠. 자, 상태 일, 사 퍼센트의 소금물 삼백 그램이 있다. 그러면 해석, 일 번 해석. 어, 사 퍼센트 소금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물이 삼백 그램이 있다. 우리가 말하는 대로 이거 large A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에 물 백팔십 그램을 더 넣은 후에 플러스 백팔십 그램을 더 넣은 후에 소금 몇 그램의 소금을 더 넣으면 플러스 B 넣으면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죠. 십 퍼센트의 소금물이 되겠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 숨어있는 정보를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됩니다. 식창출에서 수-, 식창출. 벌써 small ab 그러면 여기에 뭐가 나오죠? small c가 나오죠. 그리고 물을 집어넣었다고 했습니다. 이건 B라고 생각한다면 여기는 large C가 되겠죠. 그러면 십 퍼센트라는 거는 뭘 말합니까? 십 퍼센트, 사 퍼센트 이미 소금의 양을 말해주는 거죠. 소금의 양. 그러면 일단 사 퍼센트부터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백분의 사는 소금의 양, 소금물의 양. 그래서 여기에서 small a를 구하죠. 십 퍼센트의 소금물의 양은 뭐죠? 십 나누기 백은 large C분의 small c. 그러면 large C는 뭐예요? 삼백 플러스 백팔십. small c는 뭡니까? A 플러스 B. 그럼 A는 알고 있고, 그러면 여기 미지수가 B겠죠. 그래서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습니까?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수식 계산을 하는 거죠. 자, A는 어떻게 되겠을까요? A는 백분의 사 곱하기 삼백이니까 십이 그램이 되겠죠. 십이 그램. Small c는 어떻게 되죠? Small c는 A 플러스 B equal 백분의 십에 물의 양이 사백팔십이라고 했고 A는 이걸 계산하면 십으로 나눠주면 이게 십이죠. 그리고 없어지니까 이게 사십팔 그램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서 우리는 A, B를 모르는 거죠. 사십팔 빼기 십이 하면은 삼십육 그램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구하는 것이 어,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가장 평범한 부분입니다. 어디서 오류가 났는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사 퍼센트의 소금물에 소금을 추가했죠. 그리고 사 퍼센트 물에 삼백 그램의 물이 있었는데 또 물도 추가했죠. 그러면 이 large C는 물만 추가된 게 아니라 소금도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이 large C의 총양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삼백 플러스 물 백팔십 들어가고 새롭게 추가된 소금의 양도 추가되는 거죠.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밑에 large C 플러스 백팔십 플러스 B가 추가가 돼야 되는 겁니다. 추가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여기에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새롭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Small c는 large C 아, large C 분의 C는 십 퍼센트니까 십, 여기 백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large C, small c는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니까 A는 십이, 십이 플러스 B가 되고 large C는 우리가 지금 여기 한 것처럼 사백팔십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면 사백팔십 플러스 B equal 십 배의 십이 플러스 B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백이십 플러스 십 B가 되고 다시 계산하면 백이십을 이항하면 여기는 삼, 구, 구 B가 되고 여기는 삼백육십이 되겠죠. 따라서 B는 사십 그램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오류가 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참작하셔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답을 해석을 해야 되겠죠. 해석. 해석. 그래서 원래 사 퍼센트 용액 소금물, 소금물 삼백 그램에다가 물 백팔십 그램 그리고 소금, 소금 사십 그램을 추가했을 때, 때 최종적으로 뭐죠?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소금물 이제는 이십, 사십 그램이 나왔으니까 사백팔십 더하기 사십을 하면 오백이십 그램이죠. 생성. 요렇게 써주시면 완벽한 답으로 여러분들이 점수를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렇게 답을 쓰는 것 자체가 요게 마지막에 우리가 발휘하는 창의력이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